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야생 탐험기 9일차입니다. 그러니까 저번 주에 마이크 오류 때문에 마이크를 따로 녹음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번엔 다행히도 마이크가 잘 작동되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. 저번에 지옥 탐험이 우연치 않게 멈췄었는데요. 그래도 저번 주에 제가 다이아를 좀 캤고 이것저것 모아둔 게 많으니 이번엔 다시 한번 제대로 지역 탐험을 갈 수 있게 조금은 더 준비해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그 고민 중인 게 있거든요. 10 다 저게 좀 있고 다이아도 좀 있고 철도 좀 있는데 광질을 조금 더 할까. 다이아 갑바로 입어도 죽으면 의미가 또 없단 말이에요, 이게. 그게 살짝 걱정이에요, 저는 <laughs> 늘. 그리고 주변에 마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쟤를 한 대만 치고 싶어요, 좀. 좀 죽여버리고 싶어요, 솔직하게. 아, 쟤 너무 거슬려요. 석탄, 목탄, 숯 어떻게 만들지? 숯 만드는 게, 원목으로 해야지 이제 숯이 나와. 제가 그거 매번 그거 못 캐잖아요, 그거. 이름 뭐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거. 뭐야, 어디서 진짜 이게. 이놈의 마녀 소리. <laughs> 저번에 비웃는 것 같아서 겁나 짜증났는데. 어? 설치된다. 아싸. 이제 사탕수수도 잘할 수 있겠군. 제가 목표가 좀 여러 개 있는데 일단은 한번 뭐 인챈트를 할 수 있는 만큼 좀 여러 번 하고 싶고요. 그 동굴을 좀 안전하게 탐사를 해서 광질을 조금 더 해갖고 내려가고 싶거든요. 그러려면 필요한 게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강아지를 찾으러 갈까요? 아니면 그냥 식량을 좀 키울까요? 제가 언젠간 저 웃고 있는 저 마녀를 죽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소리가 너무 시끄럽네요, 생각 이상. 일단 닭도 좀 키우고. 화살 나왔네. 화살도 좀 쓰니까 요즘엔. 자, 잘 자라서 내 밥이 되어라. 밥 좀 만들자 일단. 나무도 캐고. 그리고 제가 목표로 했던 도구 중 하나가 하나 더 있거든요. 활. 활하고 화살. 제가 잘 못 쏘긴 한데 원거리에서 스켈레톤들 처리하면서 갈 때는 걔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. 여기 먹을 거 많다.
먹을 걸 구해야지 제가 광지를 한 번 더 나갈 수 있거든요. 오, 저기 사탕수수 많다. 저걸로 책도 또 만들 수 있고. 아까 여기 소가 있었는데. 오, 여기도 동굴이네. 석탄 좀 캐가자. 매번 매번 내려가서 불 없이 다녀갖고 화면 안 좋으니까 석탄 좀 캐갈게요. 근데 제 주변에 동굴이 정말로 많네요. 보통 이거 몰려있기 마련인데. 화살 만들려면 자갈 필요하니까 얘도 좀 캐가. 이건 공중에 어떻게 있는 거지? 화살을 만들려면 자갈에서 나오는 부싯돌이 필요하니까 뭐 돌곡괭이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최소한의 돌 캐갖고 나중에 돌 귀찮게 안 캐게 하자. 어, 소 찾았다. 하필 내 집 근처에서 농성 중이야? 됐다. 오, 살았다. 자, 아나. 올라가. 어그로 좀 풀리게. 침대를 다른 곳으로 옮기던가 집을 넓히던가 해야겠어요. 쟤네 근처에만 있으면 이제 아무것도 안 돼요. 이제 됐나? 어, 됐다. 일어나서 나무도 또 캐고. 얘는 왜? 아, 깜짝아. 아, 나. 다이아 곡괭이 맛을 봐라, 이 자식아. 아, 내 상자 터졌다. 아, 내 집 주위가 그늘을 형성해가 얘네가 살아있어, 계속. 됐다. 아, 내 집 계속 터져. 아, 공사 좀 하자. 집이 계속 터지네. 난리도 나고.
상자 만들고 됐다. 자, 돌칼 있으니까 돌로 만들 수 있는 거. 돌 도끼 하나. 활이 있으니까 패스 치고. 뼈가루 만들어서 작물을 키워내야지. 너무 많아. 그리고 뼈도 5개는 뼈가루로 만들어갖고 키우는 데 쓰자. 배가 너무 고파. 약간 죽는 게 낫다 생각이 딱 들 정도로. 아, 철곡갱이 하나 챙겨가야 되지 나. 철하고 좀 그거 몇 개만 키우면은 바로 나가던 거 해야 돼. 돌아왔을 때 일이 미리 많이 자라있길 빌면서 자, 출발하자. 광질 조금만 하러. 안 귀찮게. 좋아, 가자. 자, 도착. 허, 금이 여기에도 있대. 몬스터 나타나기 전에 빠르게 아까 돌을 캐는 걸로 돌곡괭이를 만들어서. 안 돼! 5분 하면 내 죽기만 하면 되니까. 무모하게 점프하는 것보단 이게 낫겠지? 안 돼! 최소한의 장비 맞추고 내려간 거야. 최소한의 장비 맞추고 내려가자마자 다 죽었네? 아, 먹을 것도 거기 다 있었는데. 아, 거기서 발이 삐끗하냐. 일단 다시 자. 어떡하지? 오늘 지옥 갈 건데 나 꼭. 아, 먹을 게 없어, 먹을 게. 아, 그렇다고 또 쿠키를 쓰기에는 쿠키는 못 믿어온 게 너무 많단 말이야.
아, 힘들게 다 해놨더만 또 다 날라가서 또. 자, 다시. 아, 첫 판부터 왜 이럴까? 그냥 포기할 걸 그랬나? 아, 난 방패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. 오늘 녹화 시간이 길어질 걸로 예상된다. 아, 먹을 걸 다 잃어버린 게 너무 커. 다이어도 저걸 가져가기에는 내가 너무 그거니까 나무 캐서 다시 시작하자. 이 정도면 됐겠다. 좋아. 한 10개 정도만 구우면은 대충 많이 나올 거고, 난 이거 구워질 동안 돌 캐. 돌도구 만들 돌들 확보 완료. 돌갱이, 돌칼, 돌도끼 한 이 정도면 되겠지? 두고 40개. 뼈가루 다 쓰자. 이것도 쓰자. 씨앗 어차피 다시 캐면 나오니까. 아, 다행히 벼가 좀 자랐네. 좋았어. 난 준비할 만큼 준비했다. 가자. 꿀 석탄까지 다 챙겼고 이제 마지막으로 방패 장착 완료. 좋아, 가자. 할 만큼 했어. 빠르게 내려가는 게 중요해. 자, 주변에 몬스터인지 한번 쓱 살피고 피 좀 까줘도 회복되니까 여기다. 저번에 저쪽으로 쭉 갔으니까 광물이 더 이상 없을 거란 말이지. 이번엔 이쪽으로 가자. 꼼꼼히 살피자. 넌 지금 철곡갱이가 필요하니까 철이 3개는 있어야 돼. 내가 너 올 줄 알았어. 좋았어. 금도 캐고 철도구로 맞추기 위해서 철이 필수야. 여기도 다른 동굴로 이어져 있다는 게 겁나 무섭지만 해야 한다, 해야 한다. 잠깐 막고 여기서 돌을 좀 캐서 철곡갱이를 만들고 출발을 하자. 아직 어그로가 하나도 없을 때 빠르게. 아니 왜 돌이 있다 그러나. 정신없나. 철 놓고 철광석 놓고. 저쪽에는 몬스터가 없는 것 같으니까 저쪽을 다녀오자. 안녕 creeper야. 미안하지만 난 널 먼저 쳐야겠어.
널 먼저 처리하지 않고 가는 그런 짓을 했다가 내가 죽어. 방금 나 반응 속도가 거의 생존용이었는데? 아직 creeper 안 오지? 오케이, 됐어. Creeper 널 처리하러 왔다. 와라. 오케이, 됐어. 좋았어. 저 철 가지고 와서 금 캐면서 철 다 하는 거야. 금하고 철. 다이아까진 노리지 말고 금하고 철을 많이 노리자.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히 챙기고 도망가는 거야. 후. 내가 아까 여기 근처 천장에서 봤다. 찾았다. 철 몇 개지? 8개. 금 3개. 나쁘지 않아. 다이아 있으니까 다이아를 좀 섞어서 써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금 신발 하나 만든다 셈 치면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지도 않아. 한 이쯤인 것 같다. 빠르게 올라가. 근처에 철이 왜 이렇게 많은데 나는 무서워갖고 바로 위로 올라간 걸 선택한 거 봐라. 하지만 현명한 선택이야. 내가 저쪽으로 갔다가 몬스터가 나오면 나는 분명 저주했을 거야, 스스로를. 자, 몬스터 없는 거 확인했지? 자, 빠르게 내려가. 와, 철 많다. 빠르게 캐자, 빠르게. 헉, 다이아. 아, 누워. 자. 빨리 자. 그거 말고 다른 길이 없어, 나한테. 달려, 씨. 돌아가자. 빠르게 가. 아, 너 나한테 왜 그래, 씨. 아, 지옥 탐방 할 거야. 이번에 진짜 할 거라고. 아, 젠장, 씨! 야!
씨. 아, 5분 지난 거 아니야? 최대한 빠르게 보고 있지만 제발, 제발. 나도 좀 편하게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야생 좀 해보자. 됐다. 크리퍼까지 처리했어. 그리고 나한테 이제 남는 무기가 없어. 여긴데 내가 죽은 곳. 그래, 다 잃었구나 나. 아, 철 24, 25개. 뭐 있는지만 슬쩍 보자. 다이아도 있고 금도 있고 많네. 그래, 죽여라. 죽이라니까 이. 풀팡임 할 수 있었는데. 자, 가정해보자. 모자 만들고 갑바까지 만들 수 있긴 한데 다이아 쓰자. 아, 별 방법이 없어 나한테. 지금 지옥 탐험에 들어갔으면 진작에 들어갔었어야 할 시간인데 안 들어갔잖아. 그니까 해야 돼. 다이아를 소비해서라도 가야 돼. 아, 다이아 6개는 남겨두자. 얘까지는 못 쓰겠어 도저히. 이거 하나, 철칼 하나. 그래, 이게 내 최선이야. 자, 다음번에는 좀 더 잘 파밍하길 비는 수밖에 없겠지. 자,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게 시간이, 잠시만요. 그래도 많이 안 지났거든요. 제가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아, 블록 보충. 나무 캐러 갑시다. 제가 지옥에 가면요, 웬만하면 안 돌아오려고 하거든요. 그게 약간 문제인 것 같아요, 제가 생각했을 때. 지옥에 가서 안 돌아온다는 생각하지 말고 지옥에 갔을 때 파밍을 어느 정도 성공하면 다시 돌아왔다가 나갔다가를 반복하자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번에도 파밍이 엄청나게 잘 됐는데 근데 안 나갔거든요, 제가. 그게 좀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해요. 자, 이 정도면 됐겠습니다. 몇 번이나 반복한 거야? 자, 이 상태로 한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이거 아닌가? 아까 이거라고 했는데? 아, 화살 작업대를 먼저 해야 돼. 아, 위아래가 내가 바뀌었구나. 이렇게네. 하고 어? 잘못했나? 아나? 뭔가 낭비를 한 것 같은 이 기분. 아, 깃털을 안 들어서 그런가? 나 깃털 많았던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하고 이렇게 해서 나온다! 아, 이거구나! 나는 왜 괜히 쓸데없이 이상한 걸 만들었을까? 됐다. 화살이 좀 있으니까 나을 것 같긴 하다. 아, 썩은 고기를 먹을 걸로 챙겨야 될 것 같은데? 혹시 또 만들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3개는 내 품에 남겨두고. 자고 일어나서 수확하고 가자. 할 만큼 했다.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한 준비야. 좀 애매하지만 이 상태로 가자. 다이아를 더 쓸 순 없다. 지옥으로. 몬스터를 바로 만나는 안타까운 일은 발생하지 않았고 다행히. 안녕? 우클릭이랬지? 온다 온다. 좋은 걸 주진 않았구나. 그래도 뭐 어때? 이 정도면 됐어. 난 금캐서 너네랑 교환하면서 지옥을 다닐 거야. 여기 근처에 돼지들 없다. 좋아, 캐자. 찾아서 돌아다닐 예정인데 찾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. 근데 그 전에 제가 엔더맨은 못 잡을 것 같거든요. 아직도 좀비하고 스켈레톤을 끙끙대고 거미에 잘 죽는 저는 엔더맨은 위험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있는 금들을 최대한 캐갖고 제가 딱 붙어서 이중으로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내 집 위치로 돌아가 보던가 해야 돼. 그 다음에 내가 여긴가? 아니지, 이쪽은 내가 갔던 곳. 그럼 이쪽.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? 금이 안 캐져 있잖아.
아! 아, 안 돼. 여기라면, 어찌, 안 죽었다. 하나, 둘, 셋, 점프! 그렇지. 여기다. 남아있어. 이것들도 미처 사라지기 전에. 어? 아, 겨우 갔는데, 겨우 먹고 있었는데. 내 금만이라도 돌려줘. 나 그거 있으면 여기 다시 올 수 있단 희망이 생긴단 말이야, 그남도. 다이아도 다 탄 것 같은데. 다 먹었지? 다 먹었네. 다이아 갑바랑 그거 다 잃었네. 일단 잠깐만. 아, 나름 잘 갔다가. 아, 저기서 나무 캘 수 있긴 한데 내가 지금 너무 빈털털이야. 이거라도 가지고 돌아가야 돼. 아, 거기서 그게 딱 이거 딱 하나가 비어 있어갖고 길을 못 찾고. 잠깐만. 나 또 길을 못 찾겠는데? 어떡하지? 아니까 맞나? 끝까지 가봐. 아니다, 아니다. 아니야. 이렇게 해서 내가 왔잖아. 그럼 이쪽이잖아. 아닌데? 여기 아닌데? 여기 아까 내가 내려갔던 데인데? 어디지? 어딘지 모르겠어. 어? 아, 돼지들아 고마워. 나 니들 덕분에 집 가는 길 찾았어. 여긴 것 같아 아마.
여러분, 제가요, 어떤 분이 만드신 지옥을 빨리 생성하는 방법 같은 거 따라해 보려고 일단은 금 같은 거 좀 모아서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금을 모으다가 그만 죽어버리고 말았네요. 그래서 다이아 모자랑 다이아 바를 맞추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용암 때문에 사고가 났어요, 제가. 물론 제가 거기서 발을 헛디딘 게 가장 큰 문제긴 하지만요. 중간에 철을 모았다가 죽은 것도 상당히 문제긴 하지만요. 그 덕분에 지금 지옥 야생이 또 늦어졌어요, 또. 너무, 너무 아쉬워요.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약간의 고민이에요. 힐링을 한번 했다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가야 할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또 지옥에 도전해야 될지 그걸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지옥에서 벌써 여러 번 실패를 하고 템 자체를 찾을 수가 없게 용암에서 계속 죽다 보니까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준비를 해야 할지 아니면은 힐링을 한번 했다가 돌아와야 될지 고민을 좀 했다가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